형수님, 제가 왔어요.
이호 대군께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전에 형님이 시키신 일 때문에 경성을 떠났는데 거의 한 달이 걸렸네요. 돌아오자마자 형수님에게 일이 터졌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달려왔죠.
대군마마, 저희 마마를 도와주세요.
당연하지. 난 형수님이 이런 일을 벌일 사람이라고 믿지 않아.
하, 왜 이호 대군은 믿는 일을 폐하께서 믿지 못할까요? 마음이 정말 너무 시립니다.
형수님, 이러지 마세요. 제 생각엔 형님께서 잠깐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가장 이해하기 힘든 부분은 바로 형수님께서 영비마마께 드린 차에 왜 홍화가 들어있는지예요.
저, 그날 마마께서 영비마마께 차를 건넬 때 영비마마의 새끼손가락에 끼고 있던 장신구가 물에 닿는 걸 소인이 봤습니다.
영비가 저절로 약에 넣은 것이라고? 말도 안 돼. 이건 자신의 생명과 뱃속 아기와 관계되는 중대한 사안이라고. 아무리 사람을 해치려고 해도 자신의 생명과 아이는 고려하지 않을 수 없잖아.
소년이여, 참 너무 단순하다니까. 아름다운 여인일수록 더욱 독스러운 법이지. 아, 당연히 나는 예외고. 이호 대군께서는 인위적으로 맥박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믿으세요? 아니면 영비마마께서 아예 회임을 하지 않았을 가능성은
말도 안 돼요. 이건 매우 중대한 사안이니 당장 형님 만나러 건청궁에 가야겠어요.
영비는 며칠 전 그자가 영비를 해치려고 한 사건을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가?
지난번 연기비마마의 말씀대로 그자를 종인부에 가두는 건 어떨까요?
어? 종인부? 전설 속의 소연자와 자미를 가뒀던 곳이라고? 저기요, 제발. 나는 쥐도 무섭지만 바퀴벌레가 더 무섭다고요.
비록 갖은 방법으로 신첩과 황자를 해치려 했지만 그래도 한 가족인데 신첩은 차마 죽는 모습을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신첩과 배우 또한 다행스럽게 아무 탈 없지 않습니까?
말은 정말 따뜻하게 하지만 마음은 독을 품었군. 하지만 폐하께서 웃는 모습을 아무리 살펴봐도 불똥은 나한테 떨어질 것 같지 않은데.
후환인심에 원수에게까지 은덕을 풀다니 참말로 쉽지 않은 결정이군. 조산의 양수까지 터졌는데 이렇게 무사할 수 있었던 건 모두 산파 덕분이라고 들었네. 영비, 그 말이 맞는가?
폐하, 맞습니다. 하지만 신첩이 깨어났을 때 산파가 이미 떠난 뒤라 직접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비록 상은 톡톡히 내렸지만 그래도 아쉬움이 조금 남아있습니다.
자네가 이렇게 아쉬워하니 짐이 그 산파를 찾아주지. 자네도 직접 감사의 뜻을 표시할 수도 있고 어떤가?
네?
여봐라, 산파를 데려오거라.
폐하, 영비의 핏줄이 아닙니다.
들었지, 들었지? 이번 사건의 관건은 증인의 증언이야.
헛소리! 배우는 본궁이 칠 개월 동안 회음을 해서 낳은 아이야. 여기서 헛소리 지껄이지 마! 다시 허튼 소리 하다간 내년에 혀를 뽑아버릴 거야.
혀를 뽑아야 할 사람은 자네라네. 영비, 감히 가짜 회임을 하다니 정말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건가? 평소에 짐이 너무 너그럽게 대해줘서 이렇게 함부로 흉측한 일을 꾸민 건가?
폐하, 신첩은 이 산파가 그자의 지시를 받았다고 생각됩니다. 자신의 죄를 피하려고 신첩에게 덮어 씌우려는 것이지요. 신첩은 절대 이런 대역부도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마마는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군. 차라리 나와 함께 침묵은 금이다를 따라 배워요.
서태인은, 서태인은 왔는가? 왔으면 사희와 함께 영농각을 샅샅이 살펴보라고 하게. 특히 동향의 방말이야.
폐하, 동향의 베개 밑에서 물... 소신이 수많은 의서를 뒤져보았는데 한 고대 의서에서 맥박의 상태를 바꾸는 은침을 발견하였습니다. 바로 이렇게 세 개는 길고 네 개는 짧은 것으로 틀림없습니다. 영비마마께서 아마 이런 의술을 이용하여 맥박 상태를 바꿔놓았기에 소신이 오진을 하게 된 듯합니다.
유산파는 사건의 진실을 낱낱이 짐에게 말하거라. 한 글자도 남김없이 말이야.
예, 예. 폐하, 영비마마께서는 처음부터 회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한테 천냥을 주면서 소인의 목숨으로 협박을 하였습니다. 소인더러 엽기인의 아이를 받자마자 자신한테 가져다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소인이 출궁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저를 죽이러 사람을 보내왔습니다. 저는 미리 도망쳐 다행히 화를 면하게 되었습니다.
뭐라고? 배우가 내 아이라고? 폐하, 영비가 저한테 이런 짓을 하였는데 부디 신첩의 편을 들어주시옵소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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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자가 살쾡이로 둔갑하는 수단을 쓰다니 영비 지금도 할 말이 있는가?
폐하, 신첩이 잠시 눈이 멀어 이런 어마어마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한 차...
지금은 잘못을 인정하는 겐가? 오랜 세월 같이 한 정이라고. 여봐라! 영비를 종인부로 끌고 가거라!
아, 안 돼요, 폐하. 아, 제발, 아, 제발 신첩을 살려주십시오. 신첩, 아, 다시...
아, 드디어 혐의를 벗었네. 이렇게 화려한 대반전이라 마마는 얼마나 황당할까? 그러니까 궁투는 위험해서 항상 신중하게 행동하라는 거잖아. 마마, 그냥 학비를 냈다고 생각해요.
자네 아직도 짐을 탓하는 건가?
소인이 어찌 감히 화를 내...
감히 말을 하지 못할 뿐 짐 탓이라고 생각한 거 맞지?
뺨을 맞고 달달한 사탕 주면서 다냐고 물어보는 식이잖아. 허.
내가 자네를 마음에 두고 있다는 거 잘 알잖나. 아니면 그렇게 물어보지도 않았을 거네. 단지 그 당시 자네가 너무 고집을 부려 짐이 화가 좀 났었지.
어, 어. 솔직히 말해서 나도 기분이 나쁘다고. 폐하가 나를 가지고 화풀이를 하면 나는 누구한테 화풀어야 되는 거야?
짐과 약속하게 미아와 비교하지 않겠다고. 그리고 영원히 비교하지 말게. 짐도 약속하지. 자네를 아끼고 믿고.
폐하께서 오늘 하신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더 이상 신첩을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그래, 알겠네.
심장이 콩닥콩닥. 이 혼이 빠질 듯한 탕약을 나는 쭉 들이마시겠다고.
동생, 궁에 동일학이라는 관여자가 들어온 걸 알고 있는가?
또 신인이 들어왔어요? 저기, 폐하께서 돌볼 겨를이 있나요?
왜 겨를이 없겠나? 폐하께서는 시중을 들라고 곁에 두었을 뿐만 아니라 상서방까지도 듣 이제 며칠이라고 아침에 전해들은 소식은 이미 상제로 책봉되었고 새로운 초소까지 하사받았다네.
이게 무슨 상황이지? 신인이 올라오는 것도 과정 있는 거 아니야? 수습 기간도 아직 남았잖아. 아, 폐하께서 총애하신다는데 누가 막을 수 있겠어요. 궁에는 어차피 신인이 들어오기 마련인데 언니 그렇게 신경 써서 뭐해요.
동생, 그건 모르는 말이네. 이 동상제 얼굴이 연친 대군비와 아주 비슷하다네.
연친 대군비. 보아하니 폐하께선 아직도 마음에 두고 계시는군요. 다들 갖지 못하는 것일수록 귀하다고 하는데 더욱이 첫사랑이잖아요. 첫사랑은 하늘보다도 소중한 건데 우리가 여기서 신세 한탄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마마! 마마!
무슨 일인데 이렇게 허둥대는 게야? 내가 공들여 심은 꽃들이 망가지면 가만두지 않겠어?
마마, 엽기인의 리운각에 큰일이 났습니다. 황자께서 두 창이 옮았다고 합니다.
뭐? 두창? 이런 병은 사람이 죽을 수도 있어.
사람이 죽기만 하겠어요? 옮을 수도 있어요. 언니, 우리 빨리 류운각에 가봐요. 아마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신첩 폐하께 문안드린
자네들이 어떻게 왔느냐?
황자께서 편찮으시다고 들었습니다. 해서 신첩과 운언니가 도움이라도 될까 싶어서 달려왔습니다.
음, 애썼네.
아래옵기 황송하오나 폐하.
서태희 뭐 찾은 건?
방금 소신이 검사할 때 황자의 속옷 주머니에서 눈에 띄지 않는 소신은 다른 동료들과 함께 이 의심스러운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의상을 누가 만들었는지 또 누구의 손을 거쳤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조사하게.
응? 이 의상은...
이런 장소에서 신인 주제에 헛소리나 치지 마.
동일학, 혹시 뭐라도 발견한 건가?
신첩 폐하께 문안드립니다. 두 분 언니께도 문안드립니다. 이 의상은 며칠 전 운귀인이 보내준 것 같습니다. 그때 신첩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아. 당시 운귀인이 이 천은 설 전에 폐하께서 하사한 비단이라고 하였기에 신첩은 특별히 유의하였습니다. 운 언니, 설마 운 언니가... 나 못 믿겠어. 무조건 다른 사람에게 당한 걸 거야.
동생, 나를 꼭 구해줘야 하네.
운열, 동일하게 말로는 자네가 이 옷을 주었다고 하는데 참말인가?
폐하, 신첩은 배우에게 옷을 여러 벌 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옷마다 자세히 검사를 해봤었고 절대 자국 같은 건 없었습니다. 두창은 더더욱 가능성이 없으니 폐하께선 꼭 제대로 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을 안 하네? 생각 중인가? 아, 폐하께서 고민에 빠지면
폐하, 신첩 정말 억울합니다.
폐하의 의심병이 또 도졌어. 아마 머릿속으론 운 언니의 죄를 생각하고 있겠지. 반드시 맥을 끊어야 돼. 폐하께서는 그 의상의 재질을 잘 살펴보셨는지요?
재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겐가?
초나라에서 강남 지역에 설치한 세 개의 직조기관은 각각 강령직조, 소주직조, 항주직조라 신첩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세 개 기관에서 제조한 비단은 보기에는 다 비슷한 것 같지만 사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코 골지 말라.
항주직조에서 만든 비단은 기타 두 기관보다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어, 자네가 그렇게 말하니 정말 그런 듯하군. 여봐라, 궁중 기록부를 가져오거라. 이 항주 직조의 비단이 다 어디로 갔는지 짐이 한번 살펴봐야겠어.